안녕하세요. 중고 캠핑카 전문 브랜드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현재 수원에서 판매 중인 포터2 순정 캠핑카 포레스트 디럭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수원에서 위탁 차량으로 전시되어 있는 포터2 순정 캠핑카 포레스트 디럭스입니다. 2022년식이며 최초 등록일은 2021년 9월입니다. 주행거리는 1400km대로 신차급이며 오토 변속기에 경유 사용됩니다. 외관 색상은 흰색, 현재 판매되고 있는 가격 8,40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캠핑에 필요한 편의시설들이 모두 준비되어 있어 호텔같이 편안하고 자유로운 캠핑이 가능합니다. 더군다나 디럭스 모델이라 전동식 스마트룸 확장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있죠. 2층 침대 역할을 하는 스마트 베드의 경우 또 하나의 침실 공간이 되어 안락한 수면이 가능하답니다. 캠핑 옵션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200A와 주행급속 충전기, 태양광 충전, 바닥난방, 냉장고, 인버터 3K, 어닝, DC 에어컨, 무시동 히터, 샤워실, 화장실, TV 전자레인지 등 컴포트 패키지와 냉난방 패키지가 포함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무사고의 자동차 세부 상태도 신차급 그대로 깔끔합니다. 오늘은 포터2 순정 캠핑카 포레스트 디럭스 중고 매물 5대 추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시운전도 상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원더풀카 대표번호 1688-9001번으로 문의주세요.